I've lived a I've 매일매일 아내에게 예쁘다 사랑한다 표현하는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남편에게 귀엽다 멋지다 자존감을 높여주는 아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2월 22일 a c 권순재 신부 천소연 k 수재야 정말+ 정말 축하한다 밝고 건강한 결혼 생활 지속하길 바라고 또 무엇보다도 신뢰가 제일 중요하지 소윤이 끝까지 책임지고 정말 행복하길 바란다 그리고 사랑해. No 중학생 때부터 벌써 10년이 넘었는데, 결혼한다니까 진짜 너무 실감이 안 나. 아직도 나 아까 좀 많이 울긴 했는데, 잘 살면 좋겠어. 내가 운 만큼 선수 항상, 항상 행복해, 사랑해. <목소리> 들 <laughs> 행복하게 잘 살아라 사랑해. 사랑해 소연아 착하고 좋은 순재를 만나 결혼하니까 엄마 아빠는 너무 기쁘다 알컴 달컴 여보 당신 하면서 잘 살아 엄마 아빠는 항상 너희들 사랑한다. 어 순재야 소연아 오늘 너네 둘이 보니까 너무 보기 좋고 항상 둘이 서로 위해주고 챙기면서 그렇게 서로 위하면서 잘 살고 지금보다 더 웃으면서 그렇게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축하해 얘들아 사랑합니다. 사랑해. Take all island and I'm at sea. Try to pull it out, but it's pulling me. I could sail as far as the eye can see. Look behind me. Goodbye. Goodbye. 소연아, 안녕. 우리가 드디어 8년의 연애 끝에 오늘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됐어. 지금처럼 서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앞으로 잘 살아보자. 소연아, 사랑해.